촬영.
이거 n 플러스 일, n 플러스 일. 아니, 문제 적어놓고 킬러. 켰네 벌써. 됐다, 괜찮다, 괜찮다. k는 일에서부터 n까지 에이케이 는 n제곱 플러스 이엔.
에이케이.
자, 찾고 있는 건 시그마 k는 일에서부터 십까지 k 곱하기 에이 삼 케이. 자, 에이 삼 케이가 들어가 있잖아. 맞지? 근데 내가 알고 있는 건 에이케이에 시그마를 씌웠는 게 이런 거다라는 것밖에 몰라. 근데 여기에서 에이 삼 케이를 찾을 수 있습니까? K에다가 그냥 n 자리에다가 삼 엔만 집어넣으면 이게 될까? 아니지.
네.
얘는 무슨 소리냐면 이것만 볼게. 시그마 에이 삼 케이 이거는 에이 삼 더하기 에이 육 더하기 에이 구 더하기 이런 걸 나타내는 거야. 맞지?
네네.
그래서 십까지 하면은 에이 삼십까지를 더해라 이런 소리인데, 얘가 만약에 무슨 수열이었던 간에, 자, 합이 이런 형태다. 이거 무슨 수열이야?
등비수.
등차 수열입니다. 등차 수열입니다. 등차 수열이 에이엔 제곱 플러스 비엔 플러스 C 이렇게 나왔고 C가 영일 때 첫 장부터 성립하고 뭐 이렇게 했었잖아. 어차피 시그마는 그거야. 합이잖아, 합. 그러니까 얘를 이렇게 봐도 돼. 에스엔이라고 봐도 상관없는 거잖아. 에스엔이라고 봐도 상관없는데, 자, 삼 항, 육 항, 구 항의 합이 여기다가 그냥 삼만 집어넣는다고 될까 안 될까? 택도 없는 소리지. 그지? 공차 자체가 바뀝니다. 이렇게 돼버리면 야의 합은. 자, 그래서 나는 뭘 찾아야 되느냐면 일단은 에이엔을 찾습니다. 에이엔을 찾아서 n 자리에다 뭐만 집어넣으면 삼 케이를 집어넣으면 에이 삼 케이를 찾을 수 있단 말이야. 그럼 에이엔을 찾아야 되는데 여기 있는 식으로 에이엔을 찾아야 되겠지. 자, 이걸 보지 말고 이걸 한번 보세요. 에스엔이 <coughs> n제곱 플러스 이엔이야. 에스엔을 이용해서 에이엔 찾는, 시그마 일에서부터 n까지의 합이니까 에스엔이라고 써도 상관없겠지. 그럼 에스엔을 이용해서 에이엔을 찾는 방법이 뭡니까? 에이엔을 찾는 방법이 뭡니까?
N에 N에
에스엔 마이너스 에스엔 마이너스 일입니다. 맞지?
아, 네.
근데 이때는 n이 이보다 크거나 같을 때부터 성립한다는 걸 항상 생각하고, 자, 그러면 n제곱 플러스 이엔 마이너스 n 마이너스 일의 제곱 마이너스 이 엔 마이너스 일을 계산을 하면 n제곱 빠지고 플러스 이엔 플러스 이엔 마이너스 이엔 이엔 플러스 일 마이너스 일 플러스 이 플러스 일 이렇게 되겠네. 됐지? 이게 에이엔입니다. 에이엔이고, 근데 내가 찾아야 되는 건 뭐냐면 에이 삼 케이잖아. n 자리에 뭐만 집어넣으면 돼? 삼 케이만 집어넣으면 돼. 그 전에 할 일이 있어요. 뭐냐면 n이 이보다 크거나 같을 때부터 성립한다라고 했으니까 에이 원은 얼마고 에스 원은 얼마인지 찾아서 만약에 다르다 라고 하면 얘를 분리해서 계산해야 됩니다. 일일 때 따로 더하고 이일 때, 이에서부터는 따로, 또 따로 식을 계산해서 더하고 이렇게 해야 되는데 다행히 똑같습니다. 맞지? 그지? 그러니까 그냥 넣어도 됩니다. 그냥. 그러면 에이 삼 케이는 뭐야? 육 케이 플러스 일 맞습니까?
K 플러스. 음, 네.
자, 이렇게 되고 그러면 K 곱하기 에이 삼 케이는 뭐야? 육 케이 제곱 플러스 K 맞나? 자, 이거를 저기다 갖다 집어넣으라 소리야. 그치? 그럼 시그마 K는 일에서부터 십까지 육 케이 제곱.
잘려.
어, 잘려?
와, 카메라가
자, 이거 더하기는 분리시키면서 앞에 계수는 시그마 앞으로 빼낼 수 있잖아. 자, 이렇게 바로 합니다. 시그마 K는 일에서부터 십까지 K. 자, 요렇게 하면 시그마 K 제곱 공식 아까 전에 배웠잖아. 아직은 못 외워도 괜찮은데 다음 시간에 외워야 돼. N 육분의 N, N 플러스 일, 이
육분의 n 플러스 일, n
플러스 일, 이 엔
엔 플러스
플러스 일.
플러스.
일이니까 자, 육 곱하기 육분의 십 곱하기 십일 곱하기 이십일 더하기 얘도 이분의 십 곱하기 십일 이렇게 해서 계산만 하면 끝입니다. 됐지?
네.
빨리 적을까? 여기까지만 할게. 자, 시그마 K는 일에서부터 N까지 에이케이가 n 플러스 일분의 n이래. 자, 근데 이거 우리가 지금 에이케이분의 일을 한다고 얘를 뒤집으면 될까? 말도 안 되는 소리야, 맞지? 얘는 에이 원분의 일 더하기 에이 투분의 일 더하기 이거를 묻는 거고, 얘 같은 경우에는 에이 원 더하기 에이 투 더하기 에이엔까지 합이 얘라는 소린데 이걸 뒤집는다고 해서 얘가 될 리가 없지. 그지? 야를 통분하면은 이렇게 나오지 않잖아. 통분해서 뒤집는다고 해서. 자, 그래서 이거는 말도 안 되는 소리고요. 그러면 하는 방법은 똑같습니다. 이게 뭐랑 똑같아? 에스엔입니다. 그지? 이게 에스엔이야. 그럼 에스엔을 이용해서 에이엔을 찾아야 됩니다. 에이엔을 찾고 그 찾았는 거를 역수를 취해서 다시 시그마에다 집어넣어야 되는 거지. 자, 그러면 n 플러스 일분의 n 마이너스 n분의 n 마이너스 일이 되겠고, 계산하면 뭐가 될까? n n 플러스 일분의 n제곱 마이너스 n제곱 플러스 일 이래 되나? 그치? 자, 그래서 n, n 플러스 일분의 일입니다. 그치? 자, 그러면 뭐 해봐야 돼?
네.
이렇게 계산할 때는 이게 에스엔 마이너스 에스엔 마이너스 일을 이용해서 얘를 찾은 거잖아. n이 이보다 크거나 같을 때부터 성립하니까 에이 원은 얼마입니까?
이분의 일이지.
이분의
이분의
에스 원은 얼마입니까? 이분의 일.
이분의
그럼 첫 장부터 성립하네.
이분의 맞아요.
그럼 그대로 사용하면 됩니다. 첫 장부터. 자, 그러면 얘가 시그마 k는 일에서부터 n까지 야의 역수다. 야의 역수 뭔데?
n 플러스 n 제곱.
n, n 플러스 일이니까 n, k제곱 k로 바꿔 놔야 되니까 k제곱 플러스 k 맞나요?
네.
자, 요렇게. 그럼 다시 육분의 시그마 분리시키면 육분의 n, n 플러스 일, 이엔 플러스 일 더하기 이분의 n, n 플러스 일이었잖아.
n 플러스
아까 전에 이거 계산했지? 삼분의 n, n 플러스 일, n 플러스 이. 오, 외웠어. 자, 적읍시다. 이걸 본다고 보면 알겠지? 현은 똑똑하니까.
나노 화이팅.
그라이팅.
필수 유제. 필 필수 유제.
자, 공비가 양수이고
필수 이제 십삼 단원에 몇 번이야?
에이투가 아 그래 필수 유제.
십, 십 번? 십 번. <laughs>
십삼 단원은 십 번.
어,
에이투가 이고 공비라고 했으니까 이 등비수열입니다. 맞지? 등비수열이고 에이 칠 대 에이 구가 사 대 일이래. 그럼 얘를 다시 만들어 보면은 에이알, 에이알의 몇 제곱?
여섯
여섯 제곱 대 에이알의 몇 제곱?
여덟
팔 제곱. 이 사 대 일이야. 그럼 약분 약분하면 일 대 알제곱이 사 대 일이 되겠지? 맞지? 알제곱이 뭡니까? 사분의 일.
사분의
R은 공비가 양수라 했으니까
이분의
이번에
이분의 일. 이렇게 나오는 거지. 이분의 일이고 처음으로 그러니까 이거 가지고 일반항을 세워야 되잖아. 근데 내가 다른 요걸 하나 더 들고 있어. 그러면 에이 원 이분의 일 에이 원이 에이 투가 되는 거고 얘가 이가 된대. 에이 원은 얼마입니까? 사겠지? 그럼 에이엔 식 세웁시다. 에이엔은 사 곱하기 이분의 일의 엔 마이너스 일 제곱이 만분의 일보다 작아진대.
이분의 일, 만분의
야, 이의 몇 제곱이야? 이분의 일의 몇 제곱이야?
분의
야가 이분의 일의 마이너스 이 제곱이잖아.
n 플러스
엔 마이너스 삼 제곱이지?
네.
아니.
플러스 네.
n 플러스 일 제곱이지? 이게 만분의 일이야. 야들 둘 다 양수지?
네.
역수 취하면서 부등 방향 어떻게 되노?
근데 이분의 일 입장에선 사가 역수 아니에요?
바뀌지? 야가 이에 마이, 이분의 일에 마이너, 어? 마이너스 삼인데?
아, 이 아, 마이너스 맞네.
마이너스 삼.
음, 아, 그러네.
자, 그러면 야의 역수가 이의 엔 마이너스 삼 제곱이잖아. 야의 역수가 만이잖아.
아니,
누가 커야 돼? 양수들끼리 역수 취하면 부등 방향 바뀝니다.
바뀌지.
그럼 야가 이의 십 제곱이 천이십사니까 야가 십보다는 크거나 같아야 되겠지? 엔 마이너스 삼이 십보다 크거나 같아야 됩니다. 아니 구보다 크다 하면 된다. 구보다. 구보다 크면은 만보다 커지겠지?
응?
아니지? 어, 아니지?
천이십사인데 만,
만? 만이야 이거?
선생님이 많이라 쓰셨잖아.
아 맞네. 그러면 이렇게 하지 말고. 자, 그러면 얘 계산 못하니까 로그로 취하면 밑이 십일 로그 나와있나 혹시? 나와있네. 이에 엔 마이너스 삼이 야 뭐가 되노? 사.
사,
자, 그럼 엔 마이너스 삼은 로그 이분의 사 마이너스 삼 플러스 삼 하면 계산하면 n이 뭐보다 크다 나옵니다.
사,
됐지? 십일. 자, 길이가 일인 끈이 있어. 일인 끈에 야는 중간에 걸 버린대. 이거 버리고 이거 남기겠대. 그런데 우리가 이걸 시행할 때는 버린 끈은 끝났어. 버린 끈으로 뭘 이렇게 해가지고 뭘 하진 않는단 말이야. 그냥 남은 끈으로 남은 끈에서 또 남기고 남은 끈에서 또 남기고 이렇게 하는 거지. 버린 끈에서 어떻게 해가지고 뭘 버리고 뭐 이러진 않는다고. 그래서 만약에 여기서 남은 끈이 아니라 버려진 끈의 길이를 묻는다면 일에서 남은 끈의 길이를 뺍니다. 그럼 남은 끈을 계산을 해야 되는데, 자, 일 회 시행했을 때, 일 회 시행했을 때를 에이 원이라고 생각을 한다면 일 곱하기 삼분의 이가 남겠지? 남은 끈 계산하고 있어. 그럼 이 회 시행을 하게 되면 에이 원의, 아, 그 이가 필요 없겠다, 여기서는. 이미 여기서 이가 나오네. 남은 끈 계산하려면. 에이 투는 뭐가 되는데? 에이 원의 삼분의 이가 또 남았겠지? 그럼 얘가 일 곱하기 삼분의 이의 제곱 이런 형태가 나오는 거야. 몇 회 시행해?
십,
십 회 시행해. 십 회 시행하면 에이 십이 될 거고 에이 원 곱하기 삼분의 이에 뭐가 되는 거야?
네, 네,
응. 일 곱하기 삼분의 십은.
응. 자야 이게.
어,
됐지? 이게 남은 끈의 길이. 그러면 버려진 끈은 일 마이너스 삼분의 이의 십 제곱입니다. 됐지?
네.
여기서 봐, 이미 이가 나오니까 굳이 이 안 곱해도 되겠다. 이를 곱하면서 나오네, 남은 끈은. 일단 맞나?